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울프입니다. 배터리는 못참지, 육봉체크, 담보금체크, 문제가 없다면 오케이, 체크메이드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LG에너지솔루션입니다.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는 적극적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공급자 우위 두 번째 증명이라는 내용으로 신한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주가는 하락 추세권에 있지만 추세 우상향 방향성을 어느 정도 확보를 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음, 점 하나 찍어놨죠? 다 이유가 있습니다. 네, 더 말할 게 없다는 거죠. 배터리입니다. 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buy sell method를 보면 또 이제 프리미엄 구간과 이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현재 주가의 흐름은 당연히 하락 추세 구간에 있습니다. 검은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지만 어, 최근에 근래에 음, 엊그저께 음, 하단에서 파란색 선을 닫고 올라와 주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니 이 추세 우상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확보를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검은색 선에서 맞고 내려오고 이 파란색에서 닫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또 보여주고 있다. 레포트를 보면 신한금투 정용진님께서 목표 주가를 오십칠만 원 사 퍼센트 상향을 했다는 내용인데, 자, 그 이유와 근거가 이브이용 원통형 전지 수요 강세를 바탕으로 성장하고 있다. 판가 추가 연동을 통한 가격 인상이 예상이 되고 대외 변수에 따른 사월 물량 차질은 오월달이나 유월달 중에 회복될 전망이다. 음. 추가적인 대외 악재가 더 발생하지 않는다면 오, 유월 중에 더 빠른 물량이 회복이 기대되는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엘지화학 오십일, 팔십일 점 팔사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고, 이 시세 현황을 보면 어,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삼 개월 기준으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하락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이차전지 시장 확대로 인한 매출 성장, 그리고 피이알 밴드와 피비알 밴드는 아직 정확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배터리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뭐 핵심 경쟁력 두 가지를 갖고 왔는데, 뭐 제품 기술력 바탕으로 한 최적의 토탈 솔루션, 완성차 업체의 최고의 파트너, 그리고 고객과 시장에 밀접한 글로벌 생산 사각체제, 이렇게 되어 있죠. 자동차 배터리를 전문적으로 또 만드는 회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실생활에서 쓰고 있는 모든 디바이스에 들어가는 소형 전지도 잘 만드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시를 보면 최근에 우리 권 부회장님께서, 음, 권양수 부회장님께서 종가 기준으로 측정을 했을 때 사억 삼천오백만 원 주식을 어, 풀 매수해 주셨습니다. 권 부회장님은 이 유플러스 시절부터 제 동기들도 보면 어, 대단히 좀 어, 스마트하시고 추진력이 있으시고 어, 핵심 인재이시며 또 이제 그 위치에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어, 대내외적으로 어, 하시는 분이고 또 무서우신 분입니다. 제 친구도 많이 시달렸어요. 직접적으로 같이 일하는 부분도 다 많기 때문에 어, 책임, 선임 이런 거 할 거 없이 꽂히면 무조건 거의 밀어붙이는 그런 불도저 스타일입니다. 그분이 이제 어, 회장님께서 부회장님께서 LG에너지솔루션으로 이동하시면서 자진해서 이동하시면서 어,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이제 발휘하기 위해서 어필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회장님께서 이제 매수를 해주셨으면 어, 임원진의 음, 추가적인 매수도 기대해 볼 수도 있죠. 사업 부문을 또 보면 이제 주요 제품 이브이 배터리, 이에스에스 배터리, 소형 어플리케이션 배터리 등 매출액의 백 퍼센트가 이제 배터리 매출로 나고 있다. 음. 그래서 이제 제품 가격 변동 추이를 봐야 하는데 일 기와 이 기를 보면 또 증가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제품을 만들다 보면 뭐 재료들이 필요한데 역시 음, 어, 엘엔에프를 통해서 주요 매입을 하면서 어, 그 가격이 어, 인상되고 있다. 자, 생산 능력과 생산 실적 및 가동률을 보면 평균 가동률 칠십이 퍼센트 정도로 되어 있는데 어, 무난한 수준입니다. 팔십 퍼센트는 거의 풀가동이나 다름없지만 어, 팔십 퍼센트 어, 근접하게 거의 가동이 되고 있다. 주요 투자에 관한 사항을 보면 음, 폴란드 자동차 전지, 중국 빈강, 그리고 중국 남경, 그리고 미국의 얼티엄 셀스 어, 자동차 전지 이 투자 내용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투자를 단행하고 있다. 자, 판매 경로별 매출의 비중을 보면 해외 매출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구십팔 퍼센트. 연구개발 실적을 보면 셀 선행 개발, 그리고 팩 비엠에스 선행 개발, 뭐 그리고 각 개발 센터들 이렇게 있는데 참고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시장 점유율을 보면 다소 떨어졌지만 어, 앞으로도 이 정도 수준에서 유지하면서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어, 알앤디 부문을 또 보면 씨티오가 있고 전지사업부, <clears throat> 소형 전지사업부, 그리고 이에스에스 전지사업부, 그리고 씨큐오, 씨피오가 나눠져 있는데 철저하게 씨티오는 연구만, 음, 셀 연구 이런 것들을 하고 그것들을 받아서 사업부에서 제품 개발화를 하-, 화를 하는 것입니다. 생산도 이렇게 나눠서 또 이렇게 진행하고 있죠. 씨큐오는 이 퀄리티, 이제 품질에 대해서 고객사 밀접한 연관을 지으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을 어, 사전에 원만히 잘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 공장이다 보니까 당연히 공정이 제일 중요합니다. 얼마만큼, 음, 공정을 더 단축시킬 수 있느냐, 어, 공장에서 또 이제 제품을 만들 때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비용적인 측면에서 또 코스트 다운을 하면서 제품 개발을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 연구를 하고요. 예, 전체적인 연구 개발 비용을 보면 삼 퍼센트 내외를 보고 있는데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다. 자, 중요한 신규 사업을 또 보면 당사는 배터리 recycle reuse 사업 외에도 오랜 기간 축적해온 배터리 및 차량 관련 데이터를 활용하여 배터리 전체 생애 주기를 관리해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비에이에이에스, Battery as a Service라고 음, 이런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 꼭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는 에스오일 키움증권의 이동호 권준수님께서 창사 최대 분기 영업이익 기록이라는 내용인데 어, 주가는 상단을 맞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유가가 상승하고 있는데 에스오일의 주가도 덩달아서 같이 올라와 주고 있는 흐름이 보이고 있죠. 아마 여기서 이제 방향성이 결정될 건데 어, 저는 여기서 횡보를 좀 해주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있습니다. 하나금투의 박재경, 이준호님께서 또 역대 최대 분기 실적이라는 내용인데 하락 추세 구간에 있고 밑에서 올라와주는 현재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당일 성과 평가를 해보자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삼 점 공구 퍼센트로 종가 마감을 상승 마감을 해줬고, 그 다음으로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에스오일이 영 점 사팔 퍼센트로 마이너스 마감을 해줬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주가는 상승하게 되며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고점을 찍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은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하고요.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하는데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을 제시드리며 유튜브 커뮤니티에 장 시작 전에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공급자 우위의 두, 번, 두 번째 증명이라는 내용으로 신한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하락 추세권에 있지만 추세 우상향 방향성을 확보했다라고 판단이 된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